제주버스터미널에서 어리목 가는 이백사십 번 버스가 아홉 시 삼십 분에 이미 출발해 버려 가지고 열 시 이십, 열 시 이십오 분 거를 타야 됩니다. 이백사십 번 버스는 거의 한 시간에 한 대만 운행되니까 미리 시간표를 잘 봐두셔야 됩니다. 네, 지금 천왕사 가기 위해서 이백사십 번 버스 타고 노르생이 삼거리에 하차했습니다. 아, 주변에 보니까 여기 삼나무들이 많은데요. 여기서 한 시간 후에 다시 버스를 타고 어리목 가는 이백사십 번 다시 타야 됩니다. 그래서 한 시간 내에 천왕사 갔다 오도록 할게요. 네, 천왕사 가는 이정표가 보이네요. 삼백 미터. 그리고 여기 보니까 삼나무가 아니고 편백나무였었습니다. 편백나무 너무나 많습니다. 저희 말 한 마리 있습니다. 조용히 머리 쳐박고 풀만 뜯고 있네요. 이 제주 천백도로는 어, 인도가 없죠. 길을 또 넓히면 안 되고. 천왕사에서 이제 좌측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
빽빽한 편백나무들이 서 있습니다. 아쉽네요. 좌측편에는 확장 공사한다고 지금 공사 표지판이 있고 해서 아름다운 편백나무 도열한 모습을 좀 티가 생겼습니다. 네, 다시 천백도로를 걸으면서 노루생이 삼거리 가서 이백사십 번 타려고 합니다. 버스 도착하기 한 오 분 전인 것 같아요. 네, 어리목 입구에 버스 타고 내렸습니다. 여기 전망대는 화장실 위에 있는 전망대인데요. 에휴, 저쪽이 한라산 백록담 방향인 것 같아요.
이 지역은 겨울이 다 되었습니다. 나무가 가지가 다 앙상합니다. 네, 여기서 어승생악까지 가기 위해서 어, 버스에 내려서 일 킬로미터 정도 어리목, 휴, 어리목 휴게소까지 걸어가야 됩니다. 길 옆에 나무 데크로드가 있네요. 어리목 탐방로 입구에 도착했습니다. 여기서 좌측으로 가면은 예, 어승생악이고 우측으로 하면은 한라산 윗세오름 가는데 지금 열두 시 넘어서 한라산 쪽 윗세오름까지 못 갑니다. 어승생악 쪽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. 저쪽이 백록, 백록담 방향입니다. 어승생악으로 지금 올라가고 있습니다. 일 점 삼 킬로미터라고 하니까 쉬엄쉬엄 걸어도 한 삼십 분 정도? 예. 주변에 계속 팔배나무가 도열하고 있습니다. 서, 서나무도 있고 솔비나무도 있고.
더 남은 줄 알았는데 벌써 다 왔나 봅니다.
청춘대 내일 갈까, 자기야? 응? 청춘대?
이거 보여주고?
아니, 그 레이가 생각보다 진짜 다 비켜고. 어어어, 맞아, 맞아. 그래서 내 식탁 세트를 그거 다리 분리 안 하고 거기 다 소리가 나온다.
저희가 한라산 백록담입니다. 저 아래가 아까 올라왔던 어리목 휴게소고요. 드디어 도착했습니다. 어승생악에서 바라보면 서쪽 끝에 차귀도가 보이고요. 애월, 신제주, 구제주,
어디 갔다 임마?
함덕이 보이고 저 끝에 우도와 성산 일출봉까지 보입니다.
아니 배고프대 일로 와. 여기서 먹어 따뜻한 데서.
여기는 어승생악에 있는 일본군 진지입니다. 제주 한림 애월 쪽이 한눈에 보입니다. 잘 있어라 한라산아. 다음에 또 올게.
어승생악에서 어리목 탐방소까지 지금 다시 내려가고 있습니다. 하산길입니다. 세 시 오십오 분에 제주로 가는 이백사십 번 버스를 타야 합니다. 너무나 멋있는 어승생악 탐방이었습니다.